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과서는 두산 전 교과서 일, 오 단원의 세 번째 소단원 엄마가 사라졌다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엄마가 사라졌다. 글의 종류는 꽁트고요. 예, 짧은 이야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등이 있는 짧은 이야기. 자, 오늘 배우게 될 엄마가 사라졌다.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우리 교재 이백오십팔 쪽 가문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중에 궁금한 것이 있다면 메모를 해두었다가 나중에 질문을 통해서 해결하시고요. 선생님과 공부할 때 세 가지 준비물 기억나시죠? 공부하고자 하는 마음가짐, 그리고 형광펜, 삼색 볼펜 준비되셨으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문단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인 성민이는 방학 첫날인 오늘 늘어지게 늦잠을 자고 열한 시나 되어서 일어났습니다. 자, 성민이 인물이죠? 동생 소민이도 여기도 또 인물이 나왔습니다. 인물, 사건, 배경을 찾아야 되는데요. 인물과 배경을 먼저 찾으십시오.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듯 눈곱 달린 눈을 비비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세모 꼴 눈을 하시고 화가 나셨다 이 소리죠. 소민이와 성민이를 노려보십니다. 방학이라고 풀어줘 첫날부터 대낮까지 자니? 이게 뭡니까? 엄마가 화가 난 이유죠? 방학생활 계획표는 폼으로 세워? 원 몇 번을 깨운 거야? 라고 어머니께서 지금 화가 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성민이는 엄마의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식탁에 준비되어 있는 밥을 깨작깨작 먹었습니다. 늦게 일어나니까 밥맛도 없지. 너 일어나기로 한 시간이 여덟 시였잖아. 아, 알았어요. 내일부터 빨리 일어날게요. 라고 말하면서 지금 방학 첫날부터 늦잠을 자서 엄마에게 혼이 났습니다. 지금 엄마와 성민이와 지금 갈등이 있었죠? 자, 성민이는 숟가락을 내려놓고 엄마의 잔소리를 피해 방으로 들어와 책상에 앉았습니다. 책상 위에는 어젯밤 늦게까지 소민이와 함께 가지고 온 물건들과 학교에서 가져온 학용품들, 학용품이 잔뜩 쌓여 있었, 있습니다. 만화책을 읽고 싶은 성민이는 책을 읽을 자리가 없는 책상을 피해 거실로 나갔습니다. 거실에서는 소민이가 장난감을 한가득 늘어놓고 게임기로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방과 거실이 지저분하다 이 소리죠. 성민이는 만화책을 바닥에 던져놓고 소민이의 게임기를 빼앗았습니다. 내 건데 왜 빼, 오빠가 왜 뺏어? 야, 내 거 고장났잖아. 좀 빌려주면 어디가 덧나나? 싫다고. 이게 그냥 이러면서 지금 뭐예요? 여기도 갈등 상황이 나오는 거죠. 성민이하고 소민이. 자, 소민이와 실랑 일을 하며 씨름하고 있는데 설거지를 마치신 엄마가 거실을 향해 소리치십니다. 너희들 또 쌈질이니? 싸울 기운 있으면 방이나 좀 치워! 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머니가 화, 화가 나셨나 보네요. 성민이는 소민이에게 뺏은 게임기로 게임을 하는 곳에 빠져 건성으로 네 하고 대답합니다. 소민이는 토라져 제 방으로 들어가 내 방은 깨끗하다고요. 오빠나 치우라고 하세요. 하고 소리칩니다. 소민이는 엄마 빨래 너는 것 좀 도와주고 왜 나만 시켜요? 오빠도 놀고 있는데 빨래 너는 게 내 일은 아니잖아요. 아니 이 녀석이 그럼 빨래하고 밥하고 설거지하는 게 엄마 혼자 해야 할 일이야? 아, 몰라 몰라. 그럼 아빠랑 하든지요 뭐 라고 말하면서 지금 엄마하고 소민이하고의 갈등이 좀 일어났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지금 서로 좀 대화의 법, 대화법이 조금 부족하죠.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갈등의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하고 성민이의 갈등은 늦잠 잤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엄마하고 소민이는 집안일을 돕지 않는다고. 엄마의 대화법을 볼까요? 명령조와 비난조로 말하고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하지 않고 잘못한 것만 지적하고 상대방 자녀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자신만의 생각을 이야기한다. 그래서 엄마의 대화법은 잘못되어 있죠? 자, 그럼 이백오십구 쪽입니다. 화가 난 엄마가 고개를 돌려보니 성민이는 둘의 대화는 아랑곳하지 않고 아직도 게임에만 빠져 있습니다. 예, 성민아, 엄마가 방 치우라고 한 말 못 들었니? 알았어요. 이따가 할게요. 내가 보기엔 깨끗하기만 한데 뭐 저렇게 야단이셔? 이 녀석들 늦잠 자고 먹고 어질러만 놓고 엄마가 뭐 너희 시녀야? 엄마도 이제 너희 방이 돼지우리가 되든 말든 너희가 먼지구덩이에서 꾀지지하게 거짓골을 하고 있든 말든 하나도 안 치워줄 거야. 알았어? 라고 말하면서 지금 엄마가 화가 지금 잔뜩 나셨어요. 성민이와 소민이는 시무룩해졌지만 방학 첫날부터 잔소리만 들은 터라 왠지 엄마한테 죄송하다는 말은 하기가 싫었습니다. 뾰로뚱해진 두 아이는 슬그머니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계속 싸우기만 하고 엄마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시죠. 소민이하고 성민이하고 대화법. 소민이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집안일은 내, 내 일이 아니다. 성민이는 방이 지저분하지 않으므로 치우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상대방의 입장과 감정을 배려하지 않고 퉁명스럽게 말해서 갈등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엄마가 화가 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민이와 소민이가 방학이라고 늦잠 자고 서로 다투며 집을 어질러 놓고 치우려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집안일을 엄마 혼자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듯한 말과 행동을 했기 때문에 엄마가 화가 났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이백육십 쪽입니다. 자, 방문을 한참 쳐다보고 계신 엄마는 결연한 얼굴로 외할머니께 전화했습니다. 그리고 통화를 마치신 후 두 아이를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엄마는 외할머니께서 포도 따시는 일을 도와드리러 시골 간다. 엄마 없이 너희들끼리 잘 지내봐라. 지금 뭡니까? 엄마가 외할머니 집으로 가버렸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이따 다시 질문할게요. 생각해 보십시오. 현관문 닫는 소리와 함께 엄마가 나가시자 성민이와 소민이는 곧바로 거실로 나와서 서로 얼굴만 바라보았습니다. 엄마가 안 계신 저녁은 엉망이었습니다. 배가 고파 라면을 끓여 먹었지만 면은 불고 국물은 짜디짜 평소에 먹던 맛이 아니었습니다. 엄마가 안 계시니까 저녁은 어땠다? 엉망이다.
저녁을 먹고 나서 성민이의 친구가 전에 빌려준 야구공을 찾으러 왔습니다. 하지만 방과 거실을 삼십 분가량 뒤집으며 공을 찾았지만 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친구를 비, 빈손으로 돌려보낸 성민이는 괜스레 짜증이 나 소민이에게 한바탕 퍼부었습니다. 둘은 거실과 방바닥에 잔뜩 버려놓은 장난감과 옷, 책들을 가지고 내가 치워라, 오빠 거 아니냐라며 말다툼을 하였습니다. 자, 이제 엄마가 외할머니 댁으로 가버리시자 집안은 엉망이 됐다. 그럼 엄마가 왜 가셨습니까? 엄마가 외할머니 댁으로 가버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민이와 소민이가 엄마 말을 듣지 않고 집안일을 돕지 않으며 마치 집안일을 엄마 혼자 하는 게 당연한, 당연하다는 듯 말하고 행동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기 없이 소, 지내면서 엄마의 소중함을 느껴보기를 원했던 것이다. 엄마의 소중함을 느껴봐라라는 의도다. 요거 필기 잘 해두시도록 바랍니다. 엄마가 없는 동안 엄마의 소중함을 느껴보라는 의미다. 그래서 요거 밑줄 치고요. 엄마가 외할머니 댁으로 간 이유 좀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밤늦게 아빠가 들어오셨습니다. 소민이는 어, 아빠께 엄마 없이 오빠와 함께한 하루 동안의 일들을 어리광 묻어나는 말투로 쏟아놓았습니다. 아빠는 소민이의 눈을 다정하게 쳐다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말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거죠. 어, 엄마가 그렇게 말씀하셨어. 아빠한테는 할머니께서 포도 따시는 일을 도와드리러 이틀만 다녀온다고 한 걸. 자, 엄마의 빈자리는 어떻습니까? 저녁 식사. 저녁 식사 어때요? 좋았나요? 퉁퉁 부른 데다가 몹시 짰나요? 마이너스죠. 실내. 굉장히 지저분하고 마이너스죠. 성민이와 소민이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며 티격태격한다. 마이너스. 엄마의 빈자리가 굉장히 어떻다? 크다라는 거죠. 크다. 자, 여기서 또 기억해둬야 될 게 있습니다. 대화법, 언어예절. 이야기를 독점하거나 침묵만 지켜서는 안 된다. 너무 말, 많이 해도 또 말 안 해도 안 된다 이거죠. 자신을 자랑하거나 상대방을 무시하지 않고 상대방을 배려해야 되겠죠. 예, 아니요는 분명히 표시하되 정황, 상황을 참작하여 상대방이 불쾌하지 않도록 하고 상대방의 약점에 대한 지적을 피하고 안정감과 만족감을 주도록 노력하고 상대방이 말할 때에는 바르게 앉아서 그를 바라보면서 듣는다. 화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자신의 신념, 지식, 감정 등과 비교하여 자기가 할 말을 준비해 순서를 지켜 말한다. 결국 상대방을 배려하며 말해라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백육십일 쪽으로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일 쪽. 자, 아버지는 상대방을 배려하며 지금 대화를 하고 있죠. 몰라, 내가 늦게 일어나고 오빠랑 싸우고 집안일도 안 도와주고 엄마 말에 못되게 대꾸해서 엄마가 화나신 거야. 그렇다고 갑자기 우리만 놓고 가버리냐? 그러니까 엄마에 대한 서운함이 드러나네요. 그랬더니 아빠가 뭐래요? 소민이가 많이 서운했나 보구나. 공감하는 태도죠.
오빠 구박받으면서 오늘 하루 얼마나 힘들었는데 오빠가 막 나한테 뭐라 그랬어. 야, 이송이 너 까불래? 내가 언제 그랬냐. 사람 모함하지 마라. 아빠는 아이들의 감정에 공감을 표시한다. 아빠는 아이들 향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적극적으로 반응하죠. 응, 그랬구나. 엄마가 갑자기 시골에 가셔서 너희가 많이 힘들었구나. 그런데 엄마가 일부러 너희들을 힘들게 하려고 할머니한테 가셨을까? 그건 아니란다. 엄마도 그동안 혼자 집안일 하느라 많이 힘드셨을 거야. 아내의 상황에 공감하는 태도죠. 엄마 없는 동안에 엄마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해주고 계셨나. 앞으로는 잘 도와드려야 되겠다 하고 생각해보자. 아빠도 퇴근이 늦어 집안일을 거의 못했는데 반성이 되네. 엄마도 마감 때가 되면 원고 쓰느라 힘드시잖아. 엄마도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각자 할 수 있는 일을 조금씩 하면 엄마가 힘도 나고 좋아하실 거야. 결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의 입장을 배려하고 있죠. 알았어요. 나도 반성하고 있다고요. 뭐 성민이가 누그러진 말투로 말했습니다. 이때 전화벨이 울리자 성민이가 전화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라고 말하면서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성민이와 소민이는 자신들의 행동을 반성하면서 이 꽁트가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아빠의 대화법 보죠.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공감하고 생각하지 못하는 면을 부드럽게 제시하고 아이들의 입장을 이해하면서도 문제 해결 방안을 현명하게 제시했다. 굉장히 모범적인 대화법을 갖고 계시죠, 아버지께서. 자, 아빠의 말을 듣고 난 후 엄마의 전화를 받은 성민이의 마음은 어떻게 바뀌었을까? 뭐요? 엄마를 잘 도와드리지 않고 괜히 짜증만 냈던 자신의 행동에 반성이 되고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울 부분은 다 배웠어요. 그럼 이제 소단원 한눈에 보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이백육십팔 쪽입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교재 이백육십팔 쪽. 자, 꽁트라고 아까 이야기했죠. 짧은 이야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적이며 교훈적이다. 우리 반성해야 되겠죠? 어머니 힘든 일만 하고 계시게 둔 우리의 어머니들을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볼 수가 있습니다. 상대의 입장을 배려하며 대화하는 자세의 중요성에 대해서 지금 배울 수가 있었고요. 일반적인 가족에게 있을 법한 이야기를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있으며 엄마와 오누이의 대화법과 아빠의 대화법을 모하면서 비교, 그러니까 대조제요. 차이점이니까 대조함으로써 주제를 전달하고 있다. 엄마가 사라졌다 짜임. 성민이는 방학 첫날부터 늦잠을 자서 엄마에게 혼이 났고 중간 부분은 성민이와 소민이는 계속 싸우며 엄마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중간 이 부분에서는 엄마는 외할머니 댁에 가버리시고 집안은 엉망이 됐다. 아빠의 말씀을 들으며 성민이와 소민이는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게 됩니다. 이 작품에 나타난 등장인물들의 대화법을 봤더니 지금 비공감적 대화죠. 엄마는. 아빠는 공감적 대화. 명령조, 비난조로 말하고 잘못한 것만 지적하고 상대방의 어떤 감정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고 자기 말만 한다. 성민이와 소민이도 뭐 어떻습니까? 상대방 배려하지 않고 퉁명스럽게 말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아빠는 적극적으로 반응하며 아내와 아이들의 감정에 공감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생각지 못했던 부분을 부드럽게 제시하고 아이들의 입장을 이해하면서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현명하게 제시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엄마가 사라졌다, 짧지만 교훈적이며 또한 어떻게 대화하는 것이 옳은지 어, 원활한 그리고 대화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부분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질문을 통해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자, 소단원 정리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고 관련 문제 풀어보시는 것이 오늘의 과제입니다. 오늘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